한미동맹의 경제적 가치는 천문학적 규모로 평가되며 주한미군이 철수할 경우 대한민국의 지디피 국내 총생산가 급격히 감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연구와 평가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일. 한미동맹의 경제적 가치 평가. 이천이십삼 년 한국국방연구원 케이아이디에이과 관련 기관의 분석에 따르면 한미동맹의 가치는 최대 삼천사십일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 가치는 군사적, 경제적, 외교적 측면에서 한미동맹이 대한민국에 미치는 종합적 영향을 금전적으로 환산한 것입니다. 경제 안정성. 한미동맹은 군사적 안보를 제공함으로써 한국 경제의 안정적 투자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는 외국인 투자 유치, 경제성장 촉진 등에 기여합니다. 안보 비용 절감. 주한미군 주둔은 북한의 군사적 위협에 대한 방어 비용을 대폭 절감시킵니다. 만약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이를 대체하기 위해 한국이 자체적으로 군사력을 증강하는 데 막대한 비용이 소요될 것입니다. 이. 주한미군 철수 시 경제적 영향. 일. 국가 안보 불안정성 증가. 주한미군은 억제력을 제공하며 북한의 군사적 도발을 방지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미군이 철수하면 북한의 위협이 고조되고 군사적 긴장이 한반도 전역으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 내 정치적 불안정과 함께 투자 심리 위축을 초래합니다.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반도의 안보 불안을 이유로 자본을 철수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지디피 감소. 안보 불안과 경제적 위기. 주한미군 철수 후 안보 위기가 심화되면 경제의 성장 동력이 크게 약화됩니다. 투자 감소와 소비 위축으로 한국 지디피가 급격히 감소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 수치. 국책연구소인 케이디아이 한국개발연구원의 추정에 따르면 주한미군 철수 시 한국의 지디피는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이상 감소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오 퍼센트 이상의 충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국방비 급증. 주한미군 철수로 인해 한국은 자체적으로 방어체제를 강화해야 하며 이로 인해 국방비 부담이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예상 비용. 한국이 주한미군의 전력을 자체적으로 대체하려면 연간 최소 사십조 원 이상의 국방비가 추가로 필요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비용은 고스란히 국가 재정 부담으로 이어지며 경제 성장률을 저하시키고 복지나 산업 투자와 같은 다른 분야의 예산을 압박하게 됩니다. 사. 원화 가치 및 금융시장 충격. 주한미군 철수는 지정학적 리스크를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이는 한국 금융시장에 심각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외국 자본의 급격한 이탈로 환율 급등, 원화 가치 하락이 발생하고 한국 주식시장 코스피와 채권시장이 폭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한국 경제의 핵심 동력인 수출과 금융시장 신뢰를 저하시킵니다. 삼. 한미동맹의 경제적 안보 연결성. 한미동맹은 단순한 군사적 동맹을 넘어서 경제적 안보의 핵심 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은 대한민국의 안보담보로 작용하며 이로 인해 한국은 고도화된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또한 주한미군 주둔은 미국과의 긴밀한 경제 협력 및 기술 교류를 촉진하며 한국의 글로벌 경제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사. 결론. 주한미군 철수는 대한민국 경제에 매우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지디피 감소, 외국인 투자 감소, 국방비 급증, 금융시장 충격 등 다방면의 경제적 손실이 예상됩니다. 한미동맹은 대한민국 경제 안정의 핵심 요소이며 이를 유지하는 것이 장기적인 국가 발전과 안보를 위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미동맹의 경제적 가치가 최대 삼천사십일조 원으로 평가된 이유는 안보가 경제적 번영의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주한미군 철수 시 한국 경제는 심각한 위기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알람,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